A 플러스 B가 0이라는 조건식이 있고요. 이 친구 해가 빼기 3이래. 한번 구해봅시다. 이항을 하면 A 플러스 4B로 묶입니다. 이렇게 얘가 일로 넘어갔죠. 2B 넘어오니까 어떻게 돼? 3A 빼기 2B 빼기 12 이렇게 돼. 자, 그러면 부등호가 바뀌지 않는 상황이야. 그럼 우리가 어떤 사실을 알 수 있다? A 플러스 4B는 일단 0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다. 그죠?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요거에서 x를 구해보면, 그러면 얘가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면서 a 플러스 4b분의 3a 마이너스 2b 빼기 12 이렇게 쓸 수 있네. A 플러스 b가 0이다. 그리고 요게 빼기 3이다. 그쵸? 자, 그럼 여기 방정식이죠. 이거 1분의입니다. 분모 분자의 곱이 같으니까 2b 12가 빼기 3을 곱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6a 넘어와서 플러스 10b 빼기 12는 0이야. 정리하면 3a 5b 마이너스 6은 0. 식 하나 찾았습니다. 그 다음 문제에서 a 플러스 b가 0이라고 했죠? 두 번째 식인 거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나요? A는 마이너스 b가 돼서 대입하면 마이너스 3b, 여기다가 요 a에다 대입하는 거니까 플러스 5b 마이너스 6은 0이죠. 따라서 2b가 6이니까 b는 3이네요. B는 3. 자, 그러면 b가 3이니까 a는 빼기 3이 되겠네요. 따라서 a 빼기 b는 마이너스 6이 나오네요.